안녕하세요. 골드키입니다. 선생님 어떻게 새해 맞이 잘 하셨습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이 됐죠. 네, 아주 새해 맞이를 거창하겠습니다.
네. 아, 네. 거창하게. 아니, 저는 새해 맞이에 이제 청소를 얼마 전에 했는데 문득 하다 보니까 어차피 하는 청소 여기도 좀 이렇게 개운의 팁이 없을까 이런 생각을 살짝 했는데 어떻게 선생님 좀 개운에 대한 팁이라든지 또 뭐 보통 시청자분들께서 뭐 개운은 또 무엇인가 이거에 대해서 또 개운이라는 그 언어 단어 자체를 좀 이렇게 설명을 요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좀 여러 가지 설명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보통은 저희들이 청소를 한다고 하죠.
네.
여기에 조금 보태서 같은 청소, 또 다른 효과.
네. 네.
여기에 이제 개운, 운명을 개척한다는 뜻이겠죠.
네.
개운이라는 단어를 붙여서 개운 청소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네. 네.
어, 개운 청소, 누구나 청소는 합니다.
그렇죠.
어떤 청소를 해야지 운도 좋아지고 청소도 될까?
네.
이게 포인트가 있는 것이죠.
그렇죠. 그냥 의미 없이 계속 청소를 하다 보니까 뭔가 여기 좀 이렇게 의미를 가지고 하면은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 사람 마음은 다 비슷비슷하다 보니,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청소를 하실 때 기본 과정이 있을 겁니다. 뭐 예를 들면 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어, 바닥을 쓸고 먼지를 흡수하고 또 특정 부분을 닦기도 하고, 이런 과정을 거쳐서 마무리가 되는데요.
네. 네. 그렇죠.
거기에도 특히 포인트를 줘야 할 부분과 개운작용을 일으키는 장소들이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런 장소들을 좀 더 집중적으로 해주시면 더 좋죠.
그렇죠. 아무래도 뭐 특정 장소를 좀 더 열심히 해서 기운을 받을 수만 있다면은 뭐 청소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네, 좀.
네, 첫째는 환기를 시키시는 게 중요하고요. 청소 전, 청소 후. 이게 첫 번째 개운의 어, 핵심이고요.
네.
두 번째, 자, 장소를 정해야 됩니다. 어디를 어떻게 청소할 것인가.
네네. 어디를 어디, 어떻게, 네.
네, 제일 핵심이 되는 곳은 자, 출입문이 될 것입니다.
네.
만약 마당이 있는 집이라면 대문에 해당이 되겠죠.
아, 네네.
네, 왜? 모든 사람들은 대문을 통해서 출입을 하게 됩니다.
네.
예, 대문이라는 게 첫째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대문이 첫째 포인트군요.
그렇죠.
네네.
예, 뭐 대문을 청소하라고 한다고 해서 거기 물 청소를 한다거나 뭐 요, 특별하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네.
네, 집 자체, 어, 대문 자체를 보면 상처가 나 있거나 파손이 돼 있거나 어, 그런 부분, 혹은 먼지가 쌓여서 퇴색된 부분도 있을 겁니다.
네. 네네. 아, 그러면 대문 같은 경우도 좀 보수를 다 해줘야 되겠네요.
네, 그 제가 말씀드린 건 크게 보수를 하라는 게 아니고요.
네.
일반인이 할 수 있는 수준에서만 하시면 됩니다.
아, 뭐 페인트 칠을 새로 한다든지 뭐 이런.
예, 그런 개념은 아니고요.
네.
우리가 물 청소를 한다, 아니면 윤활유를 바른다, 부분적인 부품을 바꾼다, 이런 정도면 되겠습니다.
아, 네네. 네네네.
네.
그 자체가 대문에 대한 개운 청소가 되고요.
네.
그 다음 중요한 것이 거실이 됩니다.
네. 아, 아, 네네.
거실은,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아파트라든지 뭐 이 빌라라든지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바로 현관이니까 현관을 대문 그 보수하듯이 그런 식으로 좀 뭐 윤활유도 뿌려주고 뭐 이렇게 닦아주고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
네, 그렇죠.
네네.
어, 청소한 것과 안 한 건 차이가 많이 날 겁니다.
예, 예.
둘째, 또 한 가지는 거실 부분이 있습니다. 네, 과거에 마당이 있는 집 같은 경우는 마당에 해당이 되는데요.
네네. 네.
뭐 어떤 분들은 그러실 거예요. 마당이 청소할 게 뭐가 있느냐, 깨끗한 거 아니냐.
네.
마당도 청소를 한 것과 안 한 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아, 그렇죠. 차이가 크죠.
네.
아무래도. 네.
어, 지금은 아파트 생활도 많이 하시고 실내 생활들이 많습니다.
네네.
거실이 바로 거기에 해당이 되거든요.
아, 그러면 요즘은 거실의 그 개, 개- 거실이 말하자면 예전에 마당과 같은 개념이라고 보면 예, 예.
그렇습니다. 어, 거실이 보시면은 이런 것도 있을 거예요. 어, 다들 그 실내 운동기구 한두 개씩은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죠, 요즘은. 예.
어, 그걸 빨래대로 쓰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 <laughs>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뭐 런닝을 걸어 놓거나 속옷을 걸어 놓거나.
예, 수건도 걸어놓고.
네네. 원래 취지하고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죠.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해소시켜 주는 게 일단 중요하고요.
네, 네.
또 보시면 이런 것도 있습니다. 한 켠에 빈 공간을 보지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죠, 아무래도.
꼭 저 공간에 뭘 쌓아놔야 되겠다.
네.
그런 부분도 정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아, 갑자기 제가 생각이, <laughs> 네네.
네.
걱정을.
거실 외의 공간으로 이동을 시켜주시면 되고요.
네네.
어떤 분들은 거실 정리라고 하니까 쌓아놓는 거, 알뜰하게 정리된 걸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개념이 아니에요.
네. 아, 그러면은 어떤, 아, 비어있는 공간.
비어있는 공간도 필요하다는 거죠. 네.
네.
거실에는 보통 기본적으로 소파, 티비, 탁자 이런 것들이 있겠죠.
네, 그 장이, 장 위에 테레비가 있고 이러니까.
네네.
네.
어떤 분들은 그 전체 뭐 보통은 사각형 아니면 직사각형인데 비어있는 곳을 참지 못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어, 생각보다 있습니다.
네.
네.
어, 풍수에서는 배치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비어있게 만드는 정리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아, 여백의 미가 굉장히 중요한 거네요.
그렇습니다.
예, 예.
거실 자체는 재물을 상징하는 위치이기도 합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재물은 또 재미있게도 그 집안의 여성과도 관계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거실을 어지럽힌다, 여성을 괴롭힌다 이렇게 하셔도 이해하셔도 좋을 거예요.
아, 네. 네. 왠지 오늘 당장 청소를 해야 <laughs> 될 것 같은, 예.
그렇죠. 네. 재물과 여성은 같은 의미를 가지거든요. 네, 그래서 거실을 두 번째 포인트로 삼으시고, 네, 네.
네네. 네, 거실이 두 번째 포인트. 네.
자, 세 번째는 많은 분들이 또 잘 모르시는 것 중에 하나가 화장실이 됩니다. 네, 화장실.
네, 그렇죠.
화장실 별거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냥 계속 가서 뭐 씻어내리고 뭐, 예, 씻고.
네.
예.
근데 많은 분들이 화장실은 뭐 청소할 게 뭐가 있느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냥 깨끗하기만 하면 하지, 되지 않냐 뭐 이 정도를 생각하죠, 아무래도.
네. 근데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화장실에서 의외의 냄새들이 많이 납니다.
예, 그렇죠.
특히 어떤 소변 냄새라든가 뭐 애완견을 키우는 분들은 또 애완견 냄새라든가 또 어떤 분들은 그 하수구 물이 내려가는 곳 있죠.
예, 예. 예. 네, 네.
거기에 보면 항상 지저분한 경우가 많아요.
네.
네, 그래서 보통 청소하시는 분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뭐 락스나 이런 걸 가지고 깨끗하게 청소를 한다.
네.
그걸로 만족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건 기본이고요.
네. 네, 네.
청소하시는 분들은 다 기본으로 알고 계시는 거고, 제일 중요한 것은 냄새와 거기에 따른 습기 관리, 습도에 대한 관리입니다.
네. 아, 그러면은 건식으로 만들어라 이 말씀인가요?
어, 문을 보통은 청소하고 조금 열어놓으면 환기를 시켜주면 자연 건조가 되죠.
네. 그렇죠.
예, 자연 건조를 아끼시는 분도 들어있거든요.
신경 안 쓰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죠.
네, 그리고 항상 물을 받아놓는 분도 계세요.
네, 네. 그렇죠. 예전에는 아무래도.
예, 뭐 수도 사정이 안 좋거나 그런 분들은 과거에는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단수가 되고 물 구하기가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물을 항상 받아둔다거나 어, 화장실 자체를 항상 축축하게 해둔다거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재물적으로 혹은 그 집안의 경제에 있어서 어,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는 또 하나의 요건이 되죠.
네. 아, 그러면은 화장실은 일단 환기가 잘 되게 건조한 상태로 만들어야 되고, 물을 받아 놓는다든지 이런 게 없는 상태가 가장 좋은 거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냄새도 일단 조금 쾌적한 게 좋을 것 같고, 예.
네네. 특히 이제 애완견 키우는 분들은 거기에 더 좀 신경을 쓰실 필요가 있어요.
신경, 그렇죠.
예.
양견 그 소변 냄새가 굉장히 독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네.
그렇습니다. 이제 화장실에서 마무리할 부분은 사용하시다 보면 세면대, 이런 하수구, 이런 혹은 변기 이런 것들이 물내림이 시원찮은 경우들이 가끔 생겨요.
네, 네,
이렇게 뭐가 때가 끼어서 혹은 뭐 이물질이 쌓여서 그런 경우도 있긴 한데, 어, 이런 속담이 하나 있습니다. 상대 집안의 어떤 경제 유통을 막고자, 막아서 망하게 하고자 한다면 하수도를 망쳐라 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네. 아, 그 물 빠짐 그 자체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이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마치 사람이 변비에 걸린 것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네. 당장 트레펑을 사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음, 이제 트래펑으로 해결될 경우는 그걸로 해결을 하시면 되고, 만일 그게 힘들다라고 하시면 또 업체의 손을 좀 빌리셔야 되겠죠.
네네.
네.
아,
이건 특수한 경우입니다. 네.
네네.
보편적으로 방금 말씀드린 두 가지만 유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어,
그러면은 청소를 물론 매일 하면 좋긴 하지만 또 뭐 상황에 따라서 뭐 또 이, 삼 일에 한 번씩 할 수도 있고 이런데 혹시 그러면은 그 청소 주기라든지 그 개운을 위해서라면은 좀 그런 주기가 있는지 좀 말씀을 해주시면.
네. 네. 네네. 자, 여기서 말씀드릴 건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제 말씀을 듣고 또 이걸 너무 지키시면 곤란한 부분도 있는데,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한 달을 기준으로 했을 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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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달을 기준으로 했을 때 그게 음력이든 양력이든 제가 하시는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어, 첫째 날이 있을 겁니다.
첫째 날 뭐 일 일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일 일이죠.
예, 예.
음력이 됐든 양력이 됐든 일 일.
네.
네. 그 다음 십오 일.
십오 일, 네, 네.
네. 그 다음 삼십 일.
삼십 일.
예. 이렇게 세 가지 날짜가 있는데, 아무리 게으른 분들도 이 세 날짜만큼은 청소를 해주시면 각각의 에너지를 받습니다.
네, 네. 아, 네. 어떻게 그 에너지.
네.
<laughs>
자, 일 일이라고 하는 건 그 달의 시작이죠.
네, 시작. 네.
네. 우리가 마치 첫 출근해서 가지는 마음가짐과 같은 그런 에너지가 들어오는 달이 일 일의 개념입니다.
네, 예, 일 일.
네. 그 다음 십오 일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자, 십오 일이 되면 어떻습니까? 한 달의 중심이죠.
그렇죠.
네. 그걸 한번 자기에게 유리하게 만들어줄 필요가 있어요.
아무래도 좀 루즈해지는 경향이 있으니까, 네네.
그렇죠. 예. 그래서 십오 일 정도가 되면 부정적인 에너지가 충만해질 때쯤에서 한번 청소를 해주시면 환기가 되기도 하고요.
네네.
마지막으로 제가 삼십 일 혹은 삼십일 일, 네, 음력이면 삼십 일이 되고 이십구 일 될 때도 있고요.
네. 네. 네네.
양력이면 삼십일 일, 삼십 일 이렇게 됩니다.
네. 네.
이제 그 이유는 뭐냐? 마무리하는 시점이지 않습니까?
네.
그 한 달 동안 끌어왔던 에너지를 단돌이 시켜주는 것이죠.
단돌이, 네.
네. 청소로서 깔끔하게 단돌이 시켜주면 다음 달에 시작이 또 좋아지겠죠.
그러면은 삼십 일 날 청소를 하고 그 다음 날 일 일이 시작이 되면 또 바로 청소를 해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예.
네네.
그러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한 달에 세 번만 하면 돼.
<laughs> 그 세 번.
예. 물론 그건 아닙니다.
네네.
그렇지만 제가 바-, 방금 조금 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 영상을 보고 한 달에 세 번만 청소하면 되겠구나 하시는 분들이 생겨나실 수도 있어요.
네. 네.
하지만 이건 하나의 어, 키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평상시에는 좀 위생을 위해서 청소를 하는 거고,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일 일, 십오 일, 삼십 일은 아무래도 개운을 위해서 조금 더 이렇게 신경을 쓴다는 개념에서 청소를 하는 거라고 보면, 예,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어떤 상징적인, 예, 혹은, 어, 한 달 혹은 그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날짜는 한 달 혹은 그 중심에 있어서 어떤 방향 전환점을 말씀드린 거예요.
상징적인 의미. 네, 네, 전환점.
예, 예.
네, 네.
뭐 어떤 사람은 청소하는 데까지 나를 택해야 되느냐, 뭐 굉장히 까다롭게 번거롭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방금 말씀드린 요 원칙은 비교적 생각하기도 쉽고, 예, 실행하기도 쉬우실 거예요.
네. 네네. 그렇죠.
예.
네. 그러면 이게 음력, 양력은 별로 상관이 없이, 관계없이.
관계없습니다.
아, 네.
왜? 우리 현대인들은 음력도 쓰고 양력도 씁니다. 예, 어떤 걸 좋아하시든 그 좋아하시는 걸 선택하시면 돼요.
아, 네.
예.
네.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렇게 개운 청소를 했는데, 이제 그러면은 뭐 이렇게 끝하고 끝인 것인지 아니면 좀 뭔가 마무리가 필요한 건지 좀 알고 싶습니다.
네. 보통은 우리가 청소를 마무리하면 어떻게 하나요?
일단은 걸레를 빨고, 네, 뭐 이제 청소기에서 이제 이 청소 도구를, 예.
네. 이제 마무리 작업은 정리 작업을 많이들 하시죠.
그렇죠.
네.
예, 예.
그거는 이제 기본으로 하시고, 제가 권해드리는 것은 청소가 끝이 났습니다.
네. 네네.
그럼 청소 도구라든지 마무리가 되겠죠.
그렇죠.
그럼 마지막으로 환기를 시키시면서, 어, 향, 자기가 좋아하는 향이 있을 거예요.
아, 네.
향을 하나를 태우시면 그게 시간적으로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아니면 나는 향수가 좋다라는 분도 있어요.
네. 네네. 네, 그렇죠.
향수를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오픈시켜 놓으시면, 뿌리거나 하셔서 십 분 정도 오픈시켜 놓으시면 마무리가 됩니다.
네. 아, 그러니까 향으로서 일단은 그 좀 환기를 시키고 향으로서 좀 이런 분위기를 바꾸라 이 말씀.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네네.
어떤 분은 다른 걸 좋아하시는 것도 있을 수 있는데, 뭐 우스개로 나는 된장이 좋아 이런 분은 없으실 거예요.
방향 방향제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네.
아, <laughs> 네.
된장 향은 좀 그렇고, 어, 흔히들 말하는 자신이 좋아하는 아로마 향, 뭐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네네. 네네. 아, 이게 뭐 기분적으로도 굉장히 좀 기분 전환에 도움이 될 것 같기는 합니다.
네, 네, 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방금 말씀드린 그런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면 좋은 효과가 있을 겁니다.
네.
네.
네. 오늘 당장 청소를 달력을 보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그러면 여기까지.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